총 5kg 정도 빠졌고요.
3에서 4kg, 4, 5kg 빠졌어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슬렌스타의 리포터 지윤미입니다. <laughs> 서포터즈들님 중에서 유일하게 제 친구예요.
네.
강보금이란 친구는 어떤 사람인가요?
이게 너랑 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아. 다른 음식이 생각이 안 나고.
진짜로 포만감이 들면서
양 줄이는데 도움이 되고
이만큼 먹던 거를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줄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실온에서 보관도 되고
휴대성이 진짜 좋았고요.
간편하게 식사 대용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그 점이 제일 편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슬렌스타는 제 아침을 상쾌하게 도와주는 친구였던 것 같아요.
자신감이다.
시작이라고 말하고 싶어요.
색다름인 것 같아요.
든든한 나의 파트너다? <laughs>